네, 안녕하세요. 단도박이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오늘 세 번째 시간인 것 같습니다. 회복이 어려운 도박 중독자들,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자의식 과잉이 심한 그 중독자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시간은 제가 반사회적 인격장애, 그러니까 폭력성을 동반한 청소년의 경우에는 품행진단 장애를 받은 그 대상자들을 얘기했고, 두 번째 시간에는 나르시스트죠. 자기애적 인격장애, 자기애적 성격장애 또는 그 중에서도 티가 잘 안 나는 내현적 자기애 또는 취약한 나르시스트, 그러니까 보기에는 나르시스트가 아닌데 그 내면에는 똑같은 부분이 있는 그런 도박 중독자들에 대한 예를 들었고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이 안에 베이스는 똑같습니다. 자기애라는 게 깔려 있어요. 그런데 공감 능력은 조금 더 있고요. 앞에 말한 사람보다 폭력성은 당연히 없고, 자의식 과잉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일종의 불안장애의 일종이라고 저는 봐지는데요. 자의식 과잉, 나를 의식하는, 내가 나를 의식하는, 그게 너무 심각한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도박 중독에 걸리면 발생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특히나 나를 스스로가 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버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외부에서 볼 때는 되게 내성적인 조용조용한 성격으로 보이고요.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자기애가 왜 깔려 있냐면, 여기서 좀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회피성 장애나 아니면은 대인기피증이나 굉장한 내성적인 성격과는 차원이 좀 다릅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 항상 위축돼 있고 항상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자의식 과잉이 갖고 있는 도박 중독자들의 특징을 제가 보니까요, 좋은 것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고요. 좋은 자기의 어떤 장점을 말하거나 어떤 칭찬을 듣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자기보다 계급이 높거나 나이가 많거나 이렇게 인정받는 걸 중요하는 사람들이죠. 당연히 인정을 받을 경우에는 도파민이 나오니까요. 인정도 하나의 중독에 포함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이 사람들이 위축되거나 자의식 과잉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남에게 지적을 받는 것을 절대 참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공격적으로 상대방에게 표출되는 게 자기애적 인격장애나 앞에 말한 반사회적 인격장애라면 이분들은 화도 잘 못 내요. 그 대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고 속으로 화를 내는 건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고통을 받고 싶지 않아서 잘합니다. 절대 이런 지적을 받고 싶지 않아서요. 그리고 좋은 자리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고 남한테 얘기도 잘 들어주고요. 남의 고민을 잘 경청해주고요. 공감을 엄청 많이 해줍니다. 단 문제는 나의 잘못된 점, 나의 수치스러운 점, 나의 문제점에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건 똑같고요. 본인 스스로가 심지어는 공황장애까지도 옵니다. 그런 얘기를 할 경우에는요. 그래서 어떤 분이냐면 사람 되게 좋다는 평이 있어요. 그런데 저 사람에 대해서 정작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남의 일에는 부탁도 거절 잘 못하고요. 항상 친절한데 이 깊은 내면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여기서 말하는 건 도박 중독 치료에 포함되는 내용이니까요. 내 도박 중독 문제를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 하겠죠. 단도박 모임도 잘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항상 힘들어 하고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나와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되게 좀 수박 겉핥기식, 항상 잘 지냈다는 식, 그리고 항상 반성하고 있다는 식의 얘기만 하지 어떤 알맹이가 없죠. 그리고 상대방에게 항상 친절함을 주니까 좋은 사람의 이미지는 있습니다. 그런데 내 밑바닥부터 숨어져 있는 그 중독의 뿌리에 대한 얘기를 잘 못하고요. 항상 재발을 해도 거짓된 회복을 계속 주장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것을 견뎌내지 못하기 때문에요. 자, 자의식 과잉은 제가 보기에는 똑같이 밑에는 자기 애가 있는 분들입니다. 어릴 때 우리 애기들은요, 전능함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슈퍼맨 망토나 나는 커서 뭐 슈퍼맨이 될 거야, 나는 커서 대통령이 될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 애기 때는 그걸 믿잖아요, 스스로에게 대한. 그러니까 그게 자기의 일종의 표현인데요. 그 부분에서부터 약간의 내가 자극추구형 기질을 갖고 있는 분들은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겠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부모님들이 과잉보호를 하는 그런 양 부모님들 사이에서 사랑을 아주 듬뿍 받는데, 성장 과정에서 앞에 얘기했던 폭력성이나 어떤 공감 능력의 부족은 아니지만 본인 스스로가 세상에 적응하면서 그 자기 비판, 어떤 수치심, 죄책감을 느끼는 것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면서 스스로 이런 자의식 과잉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자의식 과잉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남한테 피해는 주지 않죠, 자의식 과잉 자체는요. 그런데 이 도박 중독 문제를 못 다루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죠? 도박 중독은 행위 중독이기 때문에 보여지는 면이 작기 때문에요. 이 정직함, 내면의 정직함을 스스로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디까지 얘기할 수 있느냐, 나의 재발 또는 나의 도박 충동, 도박 욕구, 아니면 욕망까지도 드러내는 것이 되게 자연스러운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되게 유리하겠죠. 그런데 이 자의식 과잉에 빠져 있는 분들은 그 남한테 보여지는 내 모습, 어떻게 보면 내가 바라보고 있는 내가 따로 있다는 거죠. 메타인지라고도 하는데요. 내가 남한테 어떻게 보여줘야 되는지에 딱 그 정형화가 돼 있는 거예요. 항상 나를 누가 감시해요? 남이 감시하는 게 아니라 나를 내가 감시합니다. 심각한 경우에 어떤 분들은요, 몇 명 이상의 사람이 모여 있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공황장애가 발생할 정도로, 그러니까 7명까지는 괜찮고 8명부터는 어려운 이런 부분도 있고요. 항상 자의식 과잉들은 많은 사람들과 있을 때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알질 못해요. 저 사람 괜찮아. 그런데 혼자 집에 들어가면 그걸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몸이 녹초가 되고 마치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밀려와서 힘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1대1 개인 상담을 해도 항상 대답은요, 100점짜리 대답만 합니다. 상담사가 원하는, 그렇죠, 아주 정형화된 좋은 사람의 표현만 하는 거죠. 왜냐? 상담사의 눈을, 상담사에게 내가 어떻게 보였는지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얘기 자체를 끄집어내는 게 되게 힘든 거죠. 하나의 심각한 예로 자의식 과잉에 빠지면 도박 중독의 치료가 어려운 이유를 좀 들어보면은요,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 백일잔치나 이런 잔치 기념식을요, 단도박 모임에서 할 경우에 자의식 과잉이 심한 분들은요, 그 자체가 고문입니다. 네, 나의 수치를 드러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경우는 되게 감격스러운 자리고 감동스러운 자리인데 이게 전혀 다른 느낌으로 그들에게는 오기 때문에 이게 극기훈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제 앞에서 제 내담자는요, 이제 이 정도는 오픈한 사이면 이 소감문을 발표하는 데 있어서 공항에 와서 20번 이상을 연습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발표를 했던 케이스도 있고요. 이 과정에 이 친구는요, 그 자의식 과잉인 게 저한테 들킨 그 순간부터 어떤 표현을 했냐면, 제 앞에서 자기가 빨개 벗겨지는 느낌을 받고 있다, 너무 힘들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자, 그럼 자의식 과잉을 해결하는 방법은 앞에 얘기했던 반사회적 인격장애나 아니면 어떤 품행장애나 나르시스트나 자기애적 인격장애 이런 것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제가 많이 쓰고 있는 방법 중에는요, 노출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내가 자의식 과잉이다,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상담사와 상담 과정에서 충분히 라포가 형성된 상태에서 내가 도움을 주겠다라는 게 일단 된다면 이걸 전제로 하겠습니다. 노출 훈련하는 거예요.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습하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얘기해 보고요, 써보고요, 다시 발표하는 거죠. 공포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훈련하는 거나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 불안이 오지만 이건 공포영화고 그 영화를 계속 돌려봄으로써 조금씩 조금씩 앞에 촬영 감독이 있고 조명이 있고, 그렇죠? 그 시간 거기서 비명이 나오고 계속 머리에서 내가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가면서 계속 보다 보면 정말 보기 싫은 그 장면에서 공포감은 점점 떨어지는 것처럼 자의식 과잉도 연습을 통해서는 할 수 있지만 쉽지는 않죠. 저는 약물의 치료도 많이 도움을 받으라고 조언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많은 저희가 자의식 과잉을 이겨내면서 회복을 하는 친구들은요, 정신과에서 불안장애 약을 많이 처방받으면서 그 의사 선생님과도 그 자의식 과잉에 대한 대화를 많이 하고요. 연습은 저랑 많이 하는 편이죠. 자, 오늘은 회복이 어려운 도박 중독자들 그 세 번째, 이 베이스도 자기애가 깔려 있습니다. 자의식 과잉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성장 과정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착한 아이, 모범생이었던 소리를 많이 듣기도 하고요. 내성적인 표현을 하겠지만 이분들은 절대 내성적이지 않습니다. 사랑을 많이 받고 싶고 일종의 인정 중독일 수도 있고요. 요즘에 특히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외동아들, 그렇게 사랑을 듬뿍 받았던 분들이 유아기를 거쳐서 이제 경쟁이 치열한 중고등학교를 겪으면서 본인이 사랑을 받을 수 없다라는 객관적인 사실을 인정하면서 점점 더 그 자의식 과잉은 심해지는 것 같고요. 수치는, 잘못은 점점점 덮고 가리고 잘할 수 있는 것만 계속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일종의 요즘 생기는 병, 지난번에 말씀드린 어떤 귀한 아들 증후군, 모범생 증후군, 이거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쨌든 내가 지금 단도박 이 선생이 말하는 그런 유형인 것 같다 싶을 경우에는 저는 자의식 과잉만큼은 충분히 우리가 뒤에서 연습으로 훈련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본인의 사례를 관리하고 있는 상담사가 있다면 꼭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하고 본인이 그 자의식 과잉 테스트지가 있거든요. 그 테스트를 한번 해봄으로써 조금씩 우리가 단도박에 할 수 있게끔 본인을 이렇게 조율하는 충분한 그런 과정 안에 해결이 가능한 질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이 회복에 좀 도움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